기존에는 한 번도 사용된 적이 없었던 RNA 백신 같은 것들이 허가가 되고,
국내에서도 제약바이오 기술이 급격하게 발전을
이러한 첨단 바이오 의약품들에 대해서 평가를 할 수 있는 그 인재들이 필요합니다.
거대 규제과학 네트워크라고 보시면 됩니다.
융합 약학을 전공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
신약 개발을 수행하고 있는 다양한 산업체에 가서 시대의 실질적인 기여를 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
경희대 규제과학과,
경희대학교 규제과학과,
경희대 규제과학과,
경희대학교 규제과학과,
저희 경희대학교 규제과학과에서는
의약품의 유효성 평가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직접 손과 눈으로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.
발전할 가능성이 있는 분야이기 때문에
원하는 커리어를 이뤄가는 데 있어서 아주 우수한 선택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.